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옛 문헌의 한문을 자동으로 띄어쓰기 해주는 프로그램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됐습니다. 한자 기초 번역부터 디지털로 만들기까지 걸리던 시간이 크게 줄 걸로 기대됩니다. 김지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옛 문헌을 스캔한 이미지 파일을 컴퓨터 프로그램에 띄웁니다. 전체 한자를 인식해 디지털 텍스트로 옮긴 뒤 단 이, 삼 초 만에 자동으로 문장 띄어쓰기를 해줍니다. 한국국학진흥원이 국내 최초로 개발한 인공지능 기반의 한문 자동 문장 분절 프로그램입니다.
번역해야 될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 좀 쉽게 그리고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한문 번역에 있어 분절은 번역 정확도를 가르는 핵심 과정입니다. 문맥을 파악해 우리말로 바꾸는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일억 자가 넘는 분절 문장을 학습한 에이아이의 작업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 사람이 일일이 컴퓨터에 입력하고 검수하면 한 달 걸릴 분량을 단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획을 흘려 쓴 서체까지는 아직 전부 반영하지 못하지만 데이터가 축적되면 곧 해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년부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번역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 번역이 이제 되면은 일반인들이 누구나 쉽게 고문서에 대한 네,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
내년에 프로그램이 일반에 공개되면 집 깊숙이 방치됐던 족보나 고서 같은 옛 글들도 누구나 쉽게 풀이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홍입니다.
의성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촌진흥청의 농촌진흥사업 종합평가에서 농촌지도 분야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의성군 농업기술센터는 스마트 농업기술 보급과 디지털 농업기술 전환, 화상병 등 재해 대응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또 교육훈련 종합평가에 교육경영팀이 출전해 농업실용교육과 스마트교육, 귀농귀촌 교육 성과를 인정받아 우수기관으로 뽑혔습니다. 안동병원이 보건복지부의 올해 응급의료기관 평가에서 칠 년 연속 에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안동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는 응급 전용 수술실과 병동을 비롯해 닥터헬기와 원격 응급협진 네트워크, 긴급재난지원팀 등을 갖춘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 보건복지부는 전국 응급의료기관 사백이십여 곳을 대상으로 안정성과 환자 중심성, 적시성 등 서른두 개 세부 지표를 평가해 기관 등급을 부여합니다. 지금까지 안동이었습니다.